네, 반갑습니다. 에이치이엠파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47,300원이고요. 0.64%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2025년 12월 9일 오후 1시 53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에이치이엠파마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점 확인을 했기 때문입니다. 신선한 호재가 준비돼요. 세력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다. 2만원짜리가 이렇게 막 6만원 가까이 올라간다. 그러면 당연히 조정이 나오고 흔들려야죠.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010-3040-2452 에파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예요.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어요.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 찔끔 상승할 거예요. 거기에 뭐 10% 20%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 줄 거예요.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는 거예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010-3040-2452 에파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에이치이엠파마 9.9% VI 발동. 자, 하방 VI가 터지는 모습 보여주면서 쭉 내려가는데, 자, 내려가다가 다시 양봉 전환됩니다. 10% 이상 말아 올리는 모습 보여줘요. 자, 이유가 뭔가? 43,000원에서 또 이렇게 갑작스럽게 올라가는 이유.
인실리콕스와 마이크로바이옴 AI 신약 개발 협력. 자, 여긴 진짜 <clears throat> 뭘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잘해. 그죠? 처음에 내려간 이유가 상무이사가 주식을 전량 매도했다라는 내용 때문이에요. 근데 알고 보니까 만주예요. 만주. 만주. 뭐 얼마 되지도 않는 물량인데 그거 가지고 흔들릴 필요가 없잖아요. 여기 뒤에 뭐가 있어요? 암웨이가 있습니다. 암웨이. 암웨이가 뭐예요? 전세계 1등 다단계 회사. 자, 에이치이엠파마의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처음으로 암웨이가 투자한 회사가 바로 에이치이엠파마예요. 암웨이 같은 경우에는 직원들 여행 갈 때 전세기를 빌려서 그렇게 여행 가는 회사예요. 아시아나 항공 전세기 빌려서 띄우는 회사예요. 돈이 많다 이거죠. 에이치이엠파마에 투자를 했고 에이치이엠파마에서 이제 건기식을 만들 거고 암웨이에서 네트워크 다단계 판매를 시작할 거예요. 그럼 매출이 안 올라갈까요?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읽어보시고 판단하시면 돼요. 010-3040-2452 에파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급등주인데요. 자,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기준 2025년 12월 1일 기준으로 나온 따끈따끈한 급등주입니다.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상한가를 간다. 얼마나 꿈만 같을까요? 그거 제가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 전 세계 주식은 절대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발행 주식수라는 건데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절대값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이렇게 계속 합니다. 계속 하는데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품귀 현상이 나오는 거고 호가창이 매우 얇아져요. 그러면은 기사가 나왔을 때 빵 하고 뚫리는 거예요. 근데 쉽게 생각할게요. 요러한 기사들 미리 나가기 전에 알고 있었다 라고 하면은 요 빵 뚫기 전에 바닥에서 사놓고 빵 뚫었을 때 팔아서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요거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부담 전혀 갖지 마시고 010-3040-2452 급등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심플하게 딱 보내드릴 테니까 확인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요게 쇼킹 배당주기 때문에 12월 29일 월요일날 발표가 될 거예요. 월요일날. 요 전까지만 딱 준비하셨다가 요 월요일날 대응하시면 돼요. 어떻게 대응하냐? 자, 월요일날 당연하게 너무 쇼킹할 정도로 배당을 때려버리니까 제가 볼 때는 상한가 갈 거라 생각합니다. 상한가 가면은 당연히 뭐 상한가 가 있는데 왜 팔아요? 들고 있어요. 다음 날을 봐요. 화요일 날 본 다음에 2연상 가는지, 2연상 갔다 당연히 냅둬요. 3연상 갔다 냅둬요. 4연상 갔다 냅둬요. 언제 파냐? 상한가 안 간 날 그냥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러면은 배당금, 폭탄 배당금 플러스 상승하는 플러스 곱절로 일석이조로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필요하신 분들 간단하게 세 줄 보내드릴 테니까 010-3040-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뜬금없이 우크라이나 종전 협상 타결될 가능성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방산주는 뭐 상대적으로 털썩 떨어졌지만 우크라이나 관련주들 슈팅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쿠팡 사태 갑자기 주말에 터지면서 2200만 명의 정보가 날라갔다라고 해요. 자, 그 덕분에 보안주들 일제하게 상승하는데 요거를 미리 알고 있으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미리 보내드릴 테니까 010-3040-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셔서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깔끔하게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12월 29일 월요일날 기사 나갈 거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